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사 장의 수넴 여인의 아이를 살려내는 그 사건이 기억나게 되어집니다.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이것은 사 장에 있는 열왕기하 사 장에 있는 수넴 여인을 두고 한 말입니다. 또한 엘리사 선지자는 수넴 여인에게 앞으로 칠 년 동안 기근이 있게 될 것을 알려주면서 어디 가서 피해 있을 것을 미리 알려주게 됩니다. 일 절 중반절 이하입니다. 너는 일어나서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칠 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앞으로 발생하게 될 기근, 칠 년 동안의 기근은 어떤 성격의 기근인가 하면 일 절은 그 기근의, 기근이 발생하게 된 이유와 기근의 성격을 기록해 주고 있는데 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있게 될 그 칠 년 동안의 기근은 단순히 자연재해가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의미하는 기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도적인 기근을 일으켜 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근을 내리시는 이유는 아마 아마도 오므리 왕가의 우상숭배, 특히 아합과 이세벨 같은 악한 인물들이 행한 죄악과 포악 때문에 그 땅에 기근을 내리는 것으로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들을 죄에서 돌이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징계성의 칠 년의 기근이 되는 것이죠. 엘리사는 이런 기근 속에서 그동안 정말 믿음으로 살, 살아왔고 또 자기에게 선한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잘 공개해 준 그 수넴 여인에게, 여인의 가정만큼은 앞으로 있게 될 칠 년의 하나님의 징계에서 제외되기를, 그렇게 고생하게, 고생하지 않게 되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사전에 그 여인에게 다가가서 앞으로 칠 년 동안의 기근이 있게 될 건데 가족들과 함께 살 만한 곳으로 여기서 고생하지 말고 하나님의 어, 징계성의 칠 년이 기간 동안 있는데 다른 곳에서 있다가 칠 년 이후에 돌아올 것을 알려주고 권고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그 여인이 택한 땅은 어디냐 하니까 블레셋 땅이었습니다. 여러분 본문 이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본문 이 절입니다. 시작.
예, 우리가 함께 읽은 대로 블레셋 땅에서 칠 년 동안 우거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이 수넴 여인이 가족들을 데리고 블레셋 땅으로 갔던 이유는 아마 블레셋 땅은 상대적으로 강우량이 많고 또 바로 해안가를 바로 끼고 있기 때문에 땅이 매우 비옥했기 때문에 기근 속에서 피할 수 있는 나라, 지역으로는 아마 적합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은 자신들의 식구를 다 모아서 블레셋 지역으로 옮겨서 기근이 끝날 때까지 머물러 있게 됩니다. 여러분, 선지자의 말 한마디에 그동안 자신이 살고 정부치고 있던 그 집과 지역 주민을 또 자국에서 타국으로 이사 가고 이민을 간다는 것, 이런 수넴 여인의 행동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분명히 아직까지 기근이 임하진 않았는데 엘리사 선지자가 먼저 사점에 기뜸을 해주듯이 그렇게 말을 했죠. 그런데 자신의 모든 가정과 또 집과 부동산을 정리하고 선지자의 말 한마디에 수넴 여인의 이 같은 이민 행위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낯설기도 하지만 그동안 자신이 정던 집, 고향, 또 자신의 집뿐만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던 부동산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급한 이사로 인해 피해볼 경제적인 손실을 생각한다면 엘리사 선지자가 자기를 생각해 주는 것은 대단히 고마운 일이지만 블레셋으로 이사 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너무 맹신적이지 않나, 너무 무모한 행동처럼 보이기도 하지요. 여러분, 이러한 수넴 여인의 행동, 이민 행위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멸망당하는 소돔과 고모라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교우님들께서 아마 기억하시리라 생각됩니다. 소돔과 고모라 지역에서 상대적으로 경건했던 사람은 롯이었죠. 롯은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지역에 심판하게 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자신의 딸과 결혼하게 될 사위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하나님께서 곧 심판하실 것인데 이곳에서 피하라. 그러자 사위들은 어떻게 생각했냐 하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에 임박했다고 말해주는데도 그 장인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농으로 여겼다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는데요. 창세기 십구 장 십사 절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고 이렇게 아주 경직된 표정으로 힘있게 말을 하는데도 에이 뭐 세상에 어디 그런 일이 있어 이러면서 농담으로 어디 뭐 뻥이나 치고 어디 뭐 이렇게 부풀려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여긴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수넴 여인은 어떻게 엘리사 선지자의 그 말 한마디에 농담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정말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즉각 믿고 순종할 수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본문의 여인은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알아볼 수 있는 안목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 절, 사 장에 볼 때도 저희가 잠깐 언급했지만 엘리사가 권하는 그 말이 단순히 인간적인 엘리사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는 영적 지각이 예민하게 있었던 여성이기 때문에 그 말이 단순히 엘리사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여러분, 위기의 순간에 사물의 현상과 사건의 현재 사건의 핵심을 정확하게 간파하고 지혜롭게 판단할 수 있는 안목은 우연히 즉흥적으로 갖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즉흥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평소 내재되어 있던 것이 위기의 순간에, 위급한 순간에 발휘될 뿐입니다. 영적인 원리도 이와 똑같죠. 우리의 삶의 위기의 순간, 중요한 것을 결정해야 할 순간에 착오 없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위급할 때도 기도하는 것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평소 사소해 보이는 작은 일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고 순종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큰 일을 잘 해결하는 사람은 평소에도 작은 일을 해결을 잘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위급한 일, 다급한 일 당하면 당연히 하나님을 찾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평소에 작은 일에 하나님의 뜻에 예민하게 순종하는 훈련이 되어 있으면 큰 일이 일어날 때, 다급한 일이 있을 때는 자동적으로 착오 없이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습관, 작은 일에 순종하는 습관, 평소 사소해 보이는 그 일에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길을 가는 이러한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야만 큰 일, 위기의 순간에 착오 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사람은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평소 내재되어 있는 자신의 마음가짐대로 결정하게 됩니다. 큰 일 다르고 작은 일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큰 일이 없기 때문에 내재되어 있는 것이 표출되지 않을 뿐이죠. 큰 일이 생기면 평소와는 다른 모습이 나타나는 것은 평소와는 다른 모습이 아니라 내재되어 있던 것이 큰 일 속에서 나타나는 것뿐이죠. 그러므로 큰 일 앞에서 위기의 순간에 변함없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원한다면 사소한 우리의 생각과 감정부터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것을 선택하고 순종하는 연습, 순종하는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면 큰 일에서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큰 일이 일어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높다는 산이 에베레스트 산이죠. 에베레스트 산에 오르기 위해서는 어디 산부터 올라야 될까요? 살고 있는 집 뒷동산부터 매일 올라야 됩니다. 그래야 에베레스트 산을 계속 오를 수 있습니다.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기는 원하지만 집 뒤에 있는 뒷동산부터 매일 오르지 않으면 에베레스트 산은 그냥 말뿐이게 되는 거죠. 큰 산, 위험한 일, 다급한 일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풀어내기 원한다면 평소에 작은 일부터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서 반응하고 순종하는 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문제 앞에 위기의 순간에 착오 없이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평소 사소한 일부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을 반복해서 실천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믿음을 선택하는 이들은 궁극적인 승리자가 반드시 됩니다. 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며 순종하는 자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져요. 그 순간에는 패배하는 것 같고 어리석어 보이지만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이 하루도 작은 일, 늘 어제와 동일한 그 일처럼 보이지만 오늘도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큰 일이다 생각하시고 믿음으로 순종해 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진짜 큰 일을 만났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주의 전에 와서 하나님 찬송하고 주의 말씀 듣고 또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감화감동 역사해 주시고 이 시간 정성껏 예물 드린 귀한 성도님 손길 한 분 한 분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은성에 속한 모든 분들의 가정과 직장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혼란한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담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의 삶은 언제나 실전인 것을 깊이 깨닫고 오늘도 주의 말씀대로 살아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주여 세 번 하시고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